정말로 아쉽지 않을 정도로. 예? 자, 준비, 자기 자리로 들어가세요. 옳지. 자, 그리고요, 지금 이거 말씀을 드릴게요. 내일은 우리 유치원 임시 휴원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요, 정일반은요, 정상적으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정상적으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우리 아이 오늘 좀 쉴게요 하시면 연락 주시고요. 연락 주셔서 우리 부모님들, 네, 아이 그 차량하는데 이제 착오가 없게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친구들 준비됐나요? 좋아요. 탈춤인데 신명나게 멋지게 잘할 수 있죠? 아, 우리 친구들 목소리가 벌써 엄청나게 90점이에요. 100점 한번 만들어보자. 잘할 수 있죠? 우와, 500점이야. 대단해. 에? 준비! 탈춤! 선생님 바라보고 준비! 인사 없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부산에 가면은 국제시장 있고, 강원도 강릉에는 성남시장 있고, 경기도 성남에는 모란시장 있고, 서울시 용산에는 용문시장 있네.
잘한다! 얼쑤!
간다 간다 전통시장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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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살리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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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통시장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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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살리러 간다. 충청도 대전에는 대평시장 있고, 충청도 청주에는 육거리시장 있고, 경상도 하동에는 화개장터 있고, 경상도 대구에는 칠성시장 있네.
있고 있고 있고
간다 간다 전통시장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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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살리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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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통시장 간다 간다 경제 살리러 간다.
얼쑤!
간다 간다 전통시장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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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살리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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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통시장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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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살리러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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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제주도 중문에는 향토시장 있고 전라도 남원에는 남원장이 있고 전라도 순천에는 아랫장이 있고 전라도 광주에는 양동시장 있네.
나이스!
간다 간다 전통시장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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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살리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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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통시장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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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살리러 간다.
간다! 2층에 우리 할머니 춤추고 계십니다. 할머니! 나이스!
여러분 다 함께 전통시장 가요. 여러분 다 함께 많이 팔아줘요. 여러분 다 함께 전통시장 가요. 여러분 다 함께 많이 팔아줘요.
나이스!
간다 간다 전통시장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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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살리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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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통시장 간다 간다 경제 살리러 간다.
간다! 간다!
여러분 다 함께 전통시장 가요.
아싸!
여러분 다 함께 많이 팔아줘요.
나이스!
여러분 다 함께 전통시장 가요.
박수 치면서!
여러분 함께 많이 팔아줘요.
와우! 앵콜! 사회자의 권한으로 무조건 앵콜 하겠습니다. 앵콜도 되겠습니까? 전통시장 살리자는데, 어? 우리가 앵콜 해야죠, 당연히. 얘들아, 앵콜 나왔어. 앵콜 한번 더 할래? 네, 그래, 하자. 선택의 여지가 없단다. 전통시장 다시 한번 준비! 원래 자리, 원래 자리, 원래 자리, 원래 자리. 좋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의 신나는 전통시장 음악에 맞춰 탈춤. 더 멋지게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준비! 빨리 해, 자리. 막 연기도 나오고 얼마나 좋아. 앵콜 나오니까. 어? 준비! 음악 주세요! 소리 질러주세요! 아싸! 어이스!
부산에 가면 국제시장 있고 강원도 강릉에는 성남시장 있고 경기도 성남에는 모란시장 있고 서울시 용산에는 용문시장 있네.
그래요? 명문시장.
간다 간다 전통시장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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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살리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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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통시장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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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살리러 간다.
아이스.
충청도 대전에는 대평시장 있고 충청도 청주에는 육거리시장 있고 경상도 하동에는 화개장터 있고 경상도 대구에는 칠성시장 있네.
아스. 아스.
간다 간다 전통시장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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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살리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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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통시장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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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살리러 간다.
아스. 아스.
간다 간다 전통시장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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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살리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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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통시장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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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살리러 간다.
전통시장 간다.
제주도 중문에는 향토시장 있고 전라도 남원에는 남원장이 있고 전라도 순천에는 아랫장이 있고 전라도 광주에는 양동시장 있네.
아스. 아스.
간다 간다 전통시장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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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살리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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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통시장 간다 간다
간다.
경제 살리러 간다. 여러분 다 함께 전통시장 가요. 여러분 다 함께 많이 팔아줘요.
자, 다 같이 두 손을 앞으로 흔들어줘. 이렇게
여러분 다 함께 전통시장 가요.
두 손 들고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여러분 다 함께 많이 팔아줘요. 간다 간다 전통시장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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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살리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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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통시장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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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살리러 간다.
앞으로. 예. 하스, 하, 하, 아스,
여러분 다 함께 전통시장 가요.
하, 예스, 아스,
여러분 다 함께 많이 팔아줘요. 여러분 다 함께 전통시장 가요.
아스.
여러분 함께 많이 팔아줘요.
많이 팔아줘요.
와, 박수! 이야, 세상에 어쩜 이렇게 지치지도 않나 봐요, 우리 친구들. 일어선! 네, 인사하겠습니다. 엄마 아빠께 인사! 수고했습니다. 선생님 괜찮으세요? 힘 안 드세요? 네, 네, 선생님께서 네, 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퇴장! 퇴장. 자, 전통시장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 나와서 해줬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이렇게 호응이 있으니까 우리 아이들이 더 신나게 또 이렇게 시너지 효과로 더 힘차게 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부모님들 아이들이 아무리 잘해도 보시는 분들이 마음이 심란하고 푹 처져 있으면 이거 뭐 하나만 하죠. 하지만